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뉴스 한금주입니다. 지난 25일 자비의 상징인 아기 부처님 오신 날 불기 2559년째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수미정사에서는 500여 명의 불자들이 모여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정성을 다한 발원과 법회를 열었습니다. 세계 4대 성인 중 하나인 석가모니의 탄생을 축하하고 온 누리에 자비와 사랑의 손길을 펼치고자 제정된 석가탄신일을 맞아 지역 정치인들과 불자들이 한자리에 모두 모였습니다. 수미정사 대원보전 앞에서 진행된 행사에서는 사회자의 개회선언에 이어 청의동자와 홍의동녀가 아기 부처님을 모시고 내빈이 관욕식에 참여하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어 경건하고 엄숙한 분위기 속에 육법 공양이 이어졌습니다.
호국불교 정말로 우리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 모두의 마음을 한데 모으게 한 것은 결국은 불교였고 불자님 어려움을 헤쳐나갈 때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부처님의 가피력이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행사에 참석한 다양한 내빈의 봉축사가 이어졌고 수미정사의 회주 스님인 보월 석종연 스님의 봉축 법어가 진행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는 최근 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네팔의 도움의 손길을 뻗고자 성금 모금 행사가 진행되었으며 이 밖에도 공양미 전달과 복지관 후원금 전달 등의 자비의 나눔 행사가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이상 IBN의 한금주였습니다.